다시 한번 AUTOMOTIVE GARAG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언제나처럼 여러분의 믿을 수 있는 자동차 친구죠. 오늘은 신선하고 흥미롭고 확실히 여러분의 시선을 사로잡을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2026 현대 겟츠입니다. 오래전 겟츠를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에 현대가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시켰습니다. 더 날렵하고 더 스마트하고 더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왔죠. 이번 모델은 단순히 도심형 해치백을 넘어서 스타일과 효율성을 동시에 원하는 젊은 세대를 정확히 겨냥했습니다. 정말 현대가 이번엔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디자인입니다. 밤을 가르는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 자신감 넘치는 굵은 전면 그릴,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스포티한 라인들이 멈춰 있어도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도 도로 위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전기 블루, 선셋 레드 같은 현대의 새로운 컬러 옵션들은 이 차의 생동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격 대비 놀랍도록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죠. 부드러운 터치 소재, 중앙에 떠있는 대형 터치스크린, 디지털 클러스터까지 손끝에서 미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엔진룸 아래를 보면 현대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1.2리터 자연흡기 엔진은 일상 주행에 부드러운 출력을 제공하고, 새로운 하이브리드 모델은 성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연비는 더 높고 배출가스는 더 적습니다. 복잡한 도심을 누비든 고속도로를 달리든 2026 겟츠는 가볍고 민첩한 느낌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개선돼 거친 도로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하죠. 스티어링도 정교해졌고 전체적인 핸들링도 한층 세련되어 어디서나 자신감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기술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 작은 차에 담긴 기능들에 만족하실 겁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인식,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connected car 기술까지 탑재됐습니다. 안전도 빼놓을 수 없죠. 다중 에어백, ABS와 EBD, 후방 주차 센서와 카메라로 언제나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2026 겟츠가 돋보이는 이유는 이 균형입니다. 컴팩트하지만 넓고 스타일리시하지만 실용적이며 경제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감성을 줍니다. 현대는 분명 젊은 직장인, 소규모 가족, 그리고 똑똑하고 효율적인 도시형 차량을 찾는 모든 이들을 겨냥했죠. 해치백 시장에서 외모도, 기술도, 성능도 모두 갖춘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번 겟츠를 꼭 한번 눈여겨보세요. 오늘의 AUTOMOTIVE GARAGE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가장 믿음직한 자동차 채널에서 또 만나요. 그때까지 엔진은 힘차게, 바퀴는 계속 굴러갑니다.